아스날이 대신해서 출전하게 될수 있는 알립니다 아, 아스날은 첼시 대 2조의 2번 시드로 어? 잠깐만 와. 아니 얘네 이렇게 부드럽게 축구하는 거야? 미치겠네. 아 어, 역시 오하면개는구만 오늘 컨디션. 가슴은 다르, 가슴 0 2로충격강에 진출합니다. 토탈 18팀이 진출하게 되었고요. 오케이. 자, 크루이프 아레나에서 펼쳐질 아약스와 아스날. 아스날과 아약스의 1차전 경기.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6강. 가보자! 오케이. 인터셉스 너무 좋아. 얘들아, 차분하게 가자. 원정 경기니까 편하게 마음 먹고 해도 돼. 자, 위에 뛰죠? 위에 벌려주고. 베이에린. 베이에린? 뛰는 마르티네리를 봤어요 마르... 마리... 아... 이걸 끌어내 이걸 끊어내고, 그치 찔러는 패스 오케이 가자 라카세트 어? 이걸 막아? 와 미친놈이네 오나나? 이게 왜 파울이야? 망할놈의 빡빡이 심판 저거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 이렇게 세트 피스로 자꾸 먹히니까 허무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복수하자, 얘들아 복수해 주면 돼. 복수는 나의 것. 오 마이, 나이스. 나이스, 원정, 원정 골, 진짜, 진짜 의미, 의미 있다, 얘들아. 역시 가봉맨. 아, 여기서 라카제트가, 잘 키핑했고, 잘 찔러줬죠. 침투하는 오바멜 보고. 오바멜 그 전매특허. 오른발 가마차기. 아, 못 막죠? 오난하고 나발이고 못 막죠? 오케이. 의미, 의미 있는 거다, 이 원정 득점, 진짜. 어, 뭐야? 백패스가 이렇게 돼? 오우, 씨. 나이트 라카제트치 나이트, 나이트. 아, 개 미쳤다. 이건 진짜 전개가 말도 안 돼. 와, 이건 전개가 말도 안 됐다. 진짜 너무 잘했다. 라카제트가 여기서 마르티네한테 넘겨줬고, 마르티네스 다시 웨데가르를 준 다음에 웨데가르가 벌린 거를 라카제트가 하프 발리슛. 와. 이거 못 막죠 이거 못 막죠 역전 골 미쳐버리겠다 진짜 어떡하면 좋나 이게 아스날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멘탈 깨졌죠? 아약스? 수고요 응. 가보자 후반전 가겠습니다 후반전 레츠게잇오 달레이블린트를 넣는 아약스 <목소리> <목소리> 와. 없어이없어이 <없사이네, 없사이네. 목소리> 이거. 꼬리야 와, 이게 들어가? 와. <목소리> 아, 여기서 어리버리 까다가 와, 미치겠네. 이게 먹히네. 와 <목소리> 오케이! 오바메양! 오바메양! 이거지 와 이거지 이거지 자 끝까지 집중한 아스날이 전방 압박을 통해 공격권을 어, 탈취해 왔고 오바메양이 완벽한 또 마무리 와 오케이, 아스날 펠라스코어를 만들면 3대 2 역전 성공시킵니다. 바로 가자. Well, this 건어내면서 사진을 찾아 이3대 1로 하스를 찾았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훈경이 진행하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세바이어스 패스 미쳤다! 미쳤다! 세바이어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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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바명이 없지만 라카제트가 팀을 선반 3분 만에 나이자. 와, 이건 세바이어스가 미쳤다 그냥. 여기서 사카가 너무 잘 내줬고 세바이어스가. 수비들 다 유인한 다음에, 라인 브레이킹 시킨, 라카데트의 마무리. 와, 이 패스가 너무 명품이었다. 진짜. 가보자. 하지만 끝난 거 아니다, 얘들아. 집중하자. 어, 없사이드 아냐? 니 없사이드 맞지? 그치. 우와. 아니 뭐야 이거. 오케이, 나 집중하자. 끝난 거 아니다. 어 그냥 바로 넣어 버려. 바로. 와우! No. 와 뭐야, 안 들어왔어? 골이야? 뭐야? 아니, 뭐, 와, 이걸 못났다고? 와, 씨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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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두 명이 비볐는데, 오케이, 아, 아니, 회사 왜 그래? 이유를 말해봐, 좀 제발, 오케이, 일단 담궈버려. 아니, 와, 못또 파울, 아니, 이 새끼들 버그 쓰네. 어우, 씨. 와, 진짜 너무 힘들게 한다. 와, 뭐, 계속 파울이야. 아프지 않았는데, 전개. 오케이, 사카. 커팅 좋아. 오, 라카제티 이거 있다. 제껴. 오른발 슛! 멀티 골, 라카제트! 와, 여기서 사카가 끝까지 집중해 한게 너무 좋았고, 라카제트한테 바로 연결했으면서, 라카제트가 오른쪽 탁 벗겨주고, ZD. 와, 바로 이 맛이죠. 바로 이 맛이죠. 나이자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8강이 이제 거의, 어, 8강에 진출, 한 7, 8분 응성까지 넘었죠. 이 정도면 이제. 자, 크로스 간다. 크로스 간다. 말했다. 부타룸 사카! 아 이걸 마.. 막... 어, <laughs> 어, 이거 꼴대 만았어 와.. 세바우스 와.. 걷어내 걷어내! 티아를 걸어내면서! 아스나리~~ 8가으 괜찮 t h a 자 일단 리버풀, 바틀 s 티코 o u n d done, and on w 로 go. You've seen, Jim? w e l 위로 h u r g o o d w 진 s a good t o n 구 set. So, you're done. l i v e r p o o 아, 메시. 메시, 오메스, 오메스. 아, 수비 안기 전에 벌려 주고저 세바스 이 사정 내주고 페페 한발딱 걸렀다. 아! 아래 <목소리> 주고 페페 달려. 달려 아무도 없잖아. 아무도 없잖아. 아무도 없잖아. 왼발. 오라 라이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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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페페가 못 넣어서 깜짝 놀랐지만 라카제트의 뚝배기 마무리 너무 좋았고요 와, 진짜로 쨔스 땀노우 가면 또 이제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홈경기에서 일단 무실점 무조건 하고 차버려 오 미쳤다 올라가자 날라 멋티골 우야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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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려버렸죠 와 패스 또라이급 진짜 와오바메형이 송곳 같은 패스, 라카제타, 툭, 툭, 오른쪽, 빠세, 요 와, 이거지. 와, 막을 수가 없죠? 막을 수가 없죠? 슈테켄도, 넋이 나가버렸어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잠깐만. 응, 너 중거리 안 돼. 오, 쉣, 잘 차는데? 나이스. 오범오 형. 어, 뭐야. 아, 그냥, 하. 아. 아, 너무, 씨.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이거 그냥, 그냥 다 써야 되는데, 와, 씨. 뺏었다. 나이스. 와, 큰일 날뻔 했죠? 오케이, 열렸다. 열렸다고. 오, 바면잠매티고 오른발. 와 바르셀로나 왜 이렇게 못해 축구 축구 좀 배우고 싶나 누한테어 나한테 축구 좀 배우고 싶나 바르셀로나 어 아, 이게 바로 티키타카지 와 미쳤잖아 열어줬잖아 열어주고 툭치고 바로 그냥 오바메 형 마무리 못막죠음자 이제 4강갈수 있단 마인드 별거 없구만 오바메 형 오바메 형 내려주고 패패 4대떡! 도대체 이건 바르셀로나인가, 바젤인가? 와... 진짜 아스날 감독 내가 하고 싶네 와오버웨어 끝까지 선수들 싹 몰아준 다음에 컷백 야무치게 하고 가다만대도골 넣을 수 있게 만들어 줘버렸죠 와 4대0이면 끝났다고 봐야지 이거 질 수가 없다 어우, 미치겠네. 어우, 메시 와, 메시 뭐야? <목소리도> 아, 이지하잖아, 진짜. 아이, 뭐 하는 거야? 어? 바르셀로나 뭐 하는 거야? 응? 몇 골이나 더 먹히고 싶은 거야? 아, 윌리안 제대로 찔러줬고, 라카즈스 내준 걸 다시 원투 패스. 와, 이거 못 막지. 아, 뭐, 1차전 너무 뭐, 이거, 이게 실력 차이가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좀 수비를 열어주는 거는 또 사고인데? 잠깐만. 와, 아, 이거 괴. 아, 이거 너무 내가 수비를, 아, 이걸 안일하게 했네. 아, 집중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승리에 도치가 돼가지고. 조치감이 쩔어서 결국 한 골을 또 먹혀버리네요. 아하. 굳이 안 먹혀도 될 득점이었는데. 그러면 또 이렇게 한골 넣으면 돼요. 예. 그러면 또 이렇게 한골 넣어서 4점 차 유지해주면 돼요. 아, 안 되죠? 아, 미쳤네. 꼴잔치 뭐 하자는 거야. 오케이 okay. so 6대2 너무 깔끔하고 아스날이 1차 아 라카제트 공 챙겨가죠 공 챙겨가죠 헤트트릭 했다 마인드죠 깜노 8강 2차전 와이 적진에서 과연 아스날은 승리를 챙겨올 수 있을런지 와이 팬들 팬들 보소 또 우리 아스날 팬들은 저기 3층 저 구석에 처박아놨네 저거 망할 놈의 바르셀로나 오케이 적진에서 승리를 반드시 따내오겠습니다 어 우리 우리 팀은 저기 3층 저 구석에 처박아놨어 망할 놈들이 어 가보자. 오케이 원투 패스 미쳤다 오바메야 오바메야 아 골대 아, 아 미쳤다 골대가 뭐야 오케이 뺏어주고 라커센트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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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실책이죠 와 이게 이거 오바메이 너무 잘 찼는데 이게 골대 맞은 걸 알바가 어리버리 타는 거, 바로 페페가 압박해서 뺏어내고, 라카제트 마무리. 와, 이게 바로 오페라 라인. 아, 이게 너무 이지하잖아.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아, 바르셀로나 무슨 동네, 뭐 조기축구팀이야? 어? 뭐 하자는 거야? 안 막아? 나안 막을 거야 진짜? 아 라카제트 펄펄 날아다닌다 펄펄 날아다니 그냥 와 그냥 강 나오면 그냥 바로 차야지 이렇게 와 아, 진짜 물이 올랐다 아스날 물이 올랐어 너무 잘한다 아좀 집중이 안 되긴 해어 솔직히 말하면 개 발랐잖아 이게 뭐야 얘 하는 거봐 축구 또꼬리잖아 아 이제 신나지도 않는다 신나지도 않아 어 당연한 승리라서 별로 기쁘지도 않습니다 진짜 애들 그냥 정신줄 놨네 바르셀로나 아 무슨 동네 축구팀도 이렇게 나당 안 하겠다 진짜 마이스골 뭐야 오 마갈량이스 오 마갈량이스 지렸습니다 드디어 세트피스로 한건 해내네 끊임없이 두들기더니 어 아, 지려버리네 진짜 이것까지 넣, 넣어버리면 멘탈 날라가죠 바르셀로나 집에가서 울겠죠 이제 음. 아, 속보입니다. 바르셀로나의 홈팬들이 지금 경기장을 빠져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 더 이상 볼 가치가 없죠. 빨리 퇴근하는 게 낫단 말인데 유럽슛! 아이고, 까비. 하지만 이제 4강 정도 되면은 약체는 없습니다. 다 강자들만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과거의 영광은 뒤로 하고 다가올 내일을 향해 하일로. 아, 아스날이 뭐, 이변 없이 4강에 진출하며, 바르셀로나를, 3강에서 탈락시켰습니다. 자, 일단, 민헨과 리버풀, 그, 생제르망이 진출했네요. 와, 이건 누가 와도 진짜 개빡세다. 제발. 아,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나. 제발, 누가, 누, 누, 누가, 누가 정배야 이거. 일단, 가자! 와, 스피발, 민헨이야. 아니 왜난 이렇게 어려운 애들만 주는 거야? 디펜딩 챔피언을 만 상대하라고? 와 진짜 산 넘어 산이네.